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가족이 하나가 되고, 구역이 하나가 되고, 교구가 하나가 되고, 교회가 하나가 되고, 우리가 관련한 선교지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 다 읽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사람의 머리는, 여자의 머리는 남자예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나 되게 하는 것이 만세전에 계획된 하나님의 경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하나님의 경륜 속에 인류의 모든 가정과 모든 계획을 세우시고 우주 만물과 인생을 다스리고 섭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한 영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같은 생각과 같은 뜻으로 하나가 될 때 우리에게 참 평강과 기쁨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 한 마음. <clears throat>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도를 주어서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역사하는, 하나님의 역사하는 곳에는 항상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 초대교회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을 보면 초대교회가 하나가 되는 한 영으로 이렇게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심지어 모든 물건까지 네 것 내 것이 없이 그렇게 자기 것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가 되는 그러한 그 교회의 모습이 초대교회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이 함께 하시면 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뜻도 하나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그게 가능하도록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나 한 사람이라도, 나 혼자라도 내가 내 마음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내 마음속에 수백 가지의 마음이 나옵니다. 이렇게 마음이 나누어지면 나눠지는 마음의 그 근원이 어디에? 마귀. 마귀가 끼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나 마음이 하나가 되면 뜻도 하나가 되고 한 영으로 정말 하나님의 뜻과 경륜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천십육 년도 한 해 여러분의 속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 구역, 교회, 직장이 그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다면 어둠이 범접하지 못할 줄로, 범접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당을 짓거나 끼리끼리 내 생각대로 모이는 것은, 나를 주장하는 것은 성령이 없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가정과 교회가 하나가 되려면, 일, 이, 삼 남여전대가 하나가 되려면, 우리 예배부서부터 선교부에서부터 모든 부서가 하나가 되려면, 구역과 교구가 하나가 되려면 성령이 역사하는 주님의 마음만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또 자기 마음대로, 그러면 마음대로 다 나눠지는 거예요. 그 상황은 성령이 역사하는 상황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하나만 만들어요. 천 명이 모여도 마음은 하나가. 왜? 영이 하나이기 때문에 마음도 하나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이 절 한번 읽습니다. 이 절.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삼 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하나가 되려고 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마음. 한 마음을 품으려면 모든 것이 겸손한 주님의 마음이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 요소가 내가 제일이 아니라 나보다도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더 존귀히 여기는 마음이 바로 하나가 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이게 혼의 구원이라고 얘기하는데, 영혼의 구원이라고 얘기하는데, 믿음의 결국은 나그네 인생길 순례의 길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가 하나가 될 때 우리는 혼의 구원을 이루어서 정말 하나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마음이 바로 예수의 마음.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이 바로 예수의 마음. 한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예수의 마음. 같은 뜻을 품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한 영을, 한 마음을 만드셨다고 말라기서 이 장 십오 절은 말씀합니다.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는 영이 유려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를 짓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지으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칠십억의 인구가 사는데 칠십억의 인구, 인구에게 다 각기 제다른 칠십억 개의 영을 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 영으로 칠십억의 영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 오직 한 영으로 만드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전부 이 지구상에 사는 사람들은 남자 아니면 여자, 남자가 여자가 결혼을 하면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의 머리가 남자고 가장이고 그 머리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주 만물을 예수님의 영으로 한 영으로 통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마음의 근본이 예수님의 마음, 남을 나보다도 낮게 여기는 마음, 우리 마음속에 이 마음이 사라지고 내가 제일이라고 거기에 힘주는 마음이 생긴다면 그 마음은 누구의 마음? 잘못 들어온 마음. 그 마음을 밖으로 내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면서 서로 사랑하라는 얘기, 그리고 불쌍히 여기라는 얘기, 내 눈 내 잣대로 보지 말고 주님의 마음으로 다 섬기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삶을 사는 이천십육 년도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마음만 가지면 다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자꾸만 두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 두 마음을 갖는 이유가 뭐예요? 두 마음. 로마서 십 장 십사 절 말씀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으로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십오 절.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두 마음이 왜 생기는가? 죄가 들어와서, 마귀가 들어와서 온전한 마음이 쪼개져서 두 마음이 되는 거예요.
더 많은 마귀가 들어오면 수많은 마음이, 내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수백 개, 수천 개의 얼굴을 가질 수 있는 마음이 내 안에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죄에 팔리면, 마귀에 넘어가면 이렇다는 얘기예요. 내가 원하는 주님의 마음은 품을 수가 없고 오히려 내 육신의 정욕을, 소욕을 채우려고 하는 미워하는 일, 하나님과 원수되는 일만 하게 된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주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인데 그 마음이 자꾸 쪼개져서 죄 아래 팔렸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마음이 하나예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했는데 바로 영의 세계가 그걸 얘기하잖아요. 루시엘 천사장이 하나님을 잘 지근거리에서 찬송으로 찬양하며 섬겼던 그러한 천사장이었는데 교만이 들어오기 전에는 하나님만 섬겼는데 그러나 죄가 들어옴으로 마음이 나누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마귀가 끼면 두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죄가 들어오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둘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고 구약 성경에는 그죠? 잠언서에 보면 전부 다 네 마음을 지키는 게 성을 뺏는 것보다 낫다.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다른 마음이 품지 않도록 늘 기도하면서 한 마음만 유지하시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죄가 들어오는 순간 마음이 쪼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밖에 모르는 거예요. 마귀의 속성대로 다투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죄 짓지 않는 사람의 마음이 하나인 거예요. 두 마음이 된 사람의 마음은 하나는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는 마귀가 준 마음이고, 이렇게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마음이 쪼개집니다. 두 마음이 생길 때 마귀의 생각 쪽으로 더 쏠리면, 육신이 원하는 쪽으로 더 가면 알면서도 그 마음을 쫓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내 마음을 장악하지 못하도록, 마귀가 내 마음을 주장하면 율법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바리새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소한 것을 못 보는 거예요. 남을 정죄하고 말씀을 가지고 비판하는 거예요. 허물을 들춰내고 자기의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조그만 티를 들춰내고 이간하고 정죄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분열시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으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웃사이더로 교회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하면 안 되는 거예요. 크게 나누어지든 작게 나누어지든 나눠지기 시작하면 문제가 생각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주시는 주님의 마음, 내 마음을 먼저 지키고 내 마음 지킨 마음이 있는 내 가정을 지키고 구역을 지키고 교구를 지키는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이천십육 년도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마태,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 안 나온 모양이네요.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라. 바울 사도는 솔직하게 자기 마음속에 있는 사단이 들어온 마음을 바로 솔직하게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바울 사도의 위대한 점이에요. 바리새인들은 똑같은 그런 바울 사도와 같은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자기 안에 갈등과 죄가 있으면서도 없는 척하고 메시아로 오신 하나님을, 예수를 대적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영이 하나가 되지 않는 사람들은 이 영의 원리를 깨닫지 못하고 그저 눈만 뜨면 다른 사람을 허물만 보는 거예요. 탓하는 거예요. 비난하는 거예요. 바-, 바울 사도는 솔직하게 내 마음속에 두 마음이 싸우고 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자기 자신의 초점을 맞춘 거예요. 수없는 갈등 속에서 바울 사도가 깨달은 것은 바로 자기 안에 있는 죄가 마귀가 들어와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나누어진 마음, 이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이 바로 회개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가 되고 죄된 세상의 영, 마귀의 영을 하나님의 영으로 체인지하는 것이 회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쉽게 이야기하면 영을 바꾸는 거예요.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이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만 되면 그리스도로 통해서 그리스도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항상 묵상하며 기도하면서 자기의 마음이 어디로 가 있는가 마음을 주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영만 된다면 자동적으로 한 마음이 되는 것은 그냥 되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루시엘은 마음이 나누기 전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충성된 그러한 천사장이에요. 그러나 그 마음이 나눠지자 타락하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잘못된 자유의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은혜스러운 존재로 태어난지 몰라요. 우리가 회개만 하면 내게 준 자유의지로 용서해달라고 영을 바꿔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회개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건 천사들에게는 주어지지 않는 영이에요. 천사들은 마음만 품었어도 하나님을 대적하자고 하는, 실제로 대적하지도 않고 마음만 품었는데도 하나님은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배반해도 다시 회개하는 마음만 주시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용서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시 우리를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공생애 첫 말씀이 뭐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천국이 가까웠다고 회개하라고. 회개만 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천십육 년도 한 해, 이천십오 년까지, 어제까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더라도 오늘 이 시간부터는 주님의 마음으로 한 영으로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천사가 수종드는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의 사랑교회 성도들 절대로 두 마음을 갖지 마시고 온전한 마음, 성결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성경.
아멘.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나님을 가깝게 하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도 정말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마음으로 항상 자신을 뒤돌아보면서 주님 앞에 나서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